당신의 삶을 더욱더 우아하게 라이프스타일 크리에이터 Jumvelier.
재단법인 예올의 이십 주년 기념 전시회를 다녀왔어요. 한옥집인데도 우아했고 실용적인 인테리어를 볼 수 있어서 참 좋았습니다. 평소 팬이었던 가구 디자이너 양태오 디자이너의 굵직한 힘이 느껴지는 이스턴 에디션 가구를 구석구석 볼 수 있었는데요. 여러 공예 작가들의 소품들이 더욱 빛내주는 것 같았어요. 저 창밖의 나무와 기와집 지붕이 그 자체만으로도 완벽한 작품이 되었네요. 한옥집이라면 불편할 것 같았는데 매립형 블라인드, 실용적인 문, 감각적인 조명들이 마치 현대적인 집처럼 느껴지게 해줬어요. 너무 근사하지 않나요? 한옥집인데도 무슨 호텔 같아요. 수천만 원 넘는 유럽 명품 가구들보다 음, 어쩌면 더 귀한 명품이라는 생각이 들던데요. 건축상을 받은 지분원은 지붕을 건식으로 구성하여 그 안에 배관과 덕트를 설치하고 대청의 측면 벽에 냉난방용 토출구를 배치했다고 합니다. 주방은 또 얼마나 특별한지 가볼까요? 어쩜 이렇게 단조로운데 고급스러울 수 있을까요? 식탁도 조명도 어떻게 보면 모던한 느낌인데 한옥집에도 너무 잘 어울리네요.
저 아일랜드는 참 친근하네요. 주방에서 바라보는 거실이 참 마음에 듭니다. 자, 이제 서재로 한번 가보실까요? 와, 생각하기 너무 좋을 것 같은 서재인데요. 아니, 방석 두 개 얹은 모양새가 <laughs> 이렇게 고급스러울 수도 있군요. 정말 탐나는 책상입니다. 책상에 앉아서 마당을 내다보면 고민거리도 싹 사라질 것 같아요. 한옥집 구경 어떠셨나요? 전 언젠가 꼭 이렇게 살리라 마음먹었답니다. 감사합니다.